어머, 저거 목소리 미치겠다. 왜요? 오바이트 쏠리셨나? 그럼 귀를 막고 있으면 되죠. 얼굴만 보세요. 이쁜 얼굴만. 혹시 얼굴도 오바이트 쏠리나요? 그럼 눈을 가리세요. 어머, 정신이 혹시 나가셨나요? 헉, 정신 좀 챙겨오세요. 어머, 어쩔까, 불쌍해서. <laughs> 어머, 나 저 말 제일 기분 나빠, 진짜. 어? 미친 새끼가 뭐니, 새끼가. 지금 얼굴 보면 여자로도 보이는데. 어?
비제이제이
미친년이 났지.
열 개
민트러브님! 웬일이야? 예, 어머, 진짜? <laughs> 쟤, 나한테 빠졌을 것 같아. 걔 어디 갔니? 어그로야, 나갔니? 그리고 아까 걔 좀 잡아줘. 아까 누가 나 밥 먹을 때 분명히 내가 채팅창 봤거든? 그거 방판 아줌마 같다 그랬어. 그게 누군지 알아? 근데 다시 보기 볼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봤는데, 아까 내가 방판 아줌마 같다고 화장품 방판 아, 아줌마라고 했는데 그놈 좀 잡아줘 빨리. 누구야? 조금 이혼한테 아줌마라고 하더라. 이제 신세경 나온다고? 너 최지우였지. 낮에는 최지우, 밤에는 신세경? 고마워. 어, 딴 방 가서는 여자가 신세경 닮았다, 최지우 같다 말하지 말고 여기서만 얘기해야 돼. 내가 정말 이 방에서만 신세경, 최지우 닮았다 말 듣고 딴 방 가서 말했다고 개욕 먹었어. 이 방에서 하는 말 다 거짓말 같아. 김태원 소리 안 들으면 다행이야.